지금 28명이 시청 중이군요. 저희는 욕 안 하는 방송. 저희는 안 하는 방송.
진짜 망치.
아, 나 졌어, 내가 졌어, 내가 졌어. 나 졌어, 이러면서 빨리
빨리 없어, 빨리 태어나 저거.
12살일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12살 이하가 12살도 있잖아, 멍청아.
오! 맞아라!
뿡!
뿡! 맞아라! 뿡!
오. 뭐야, 망치냐?
뭐 왜 이렇게 세?
뭐야? 너 걸로 보낸 거 아니야?
네, 준님한테 말했어. 저희 형 선물 안 주셔도 되는데 저희 형 별로 안 해요. 형아, 합숙하는데 컴퓨터 가능한데 어때?
미쳤어?
합숙할 때 축구 이미지 트레이닝 한다면서 그거 해.
피파?
무슨전 하고 싶은가요?
포스야 진짜? 포스? 포스 언제?
사전 하고 싶은가요? 그래서 신준형처럼 해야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거 할까? 나 오랜만에 무거운 거 한번 써봐야지.
오케이.
여기에는 두 고래야.
뱃살, 웅이, 뱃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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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살.
이거 한번 써봐야지. 하지 마 좀. 아 진짜 이게 더 좋아요.
어쩌라고. 좋은 처음부터 쓰던가.
나랑 바스전하지 형.
알았어. 내 오늘은 끝나기 전에 끝나기 20초 전에 말하시는 분 초대합니다.
기다려봐. 이거 아닌데 이 판?
뭐 그러니까 이거 이 판이에요? 포스래 포스.
이상의 포스야?
어. 언더 22. 12살 아래란 거겠지? 12살 이하란 거지, 이하.
12살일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12살 이하가 12살도 있잖아, 멍청아.
오! 맞아라!
뿡!
뿡! 맞아라! 뿡!
오! 뭐야, 망치냐?
뭐 왜 이렇게 세?
<laughs> 뭐야? 반피를 그냥 깎아버렸어.
하.
두 방이면 그냥 죽이는데 이거.
잘못 눌렀다. 밟아달래.
지금 와서 밟아줘.
나 무빙으로 피했어. 그다 일로 가다, 일로 가다, 일로 가다, 일로 가다, 일로 가다,
맞아. 아, 샷건 샷건이 왔다.
응.
지금 28명이 시청 중이군요. 저희는 욕 안 하는 방송. 저희는 안 하는 방송.
형 재밌게 보고 있대, 바바크님이.
저희는 감사. 감사.
그 앞에 감사를 하고 있어, 이렇게.
빠싸! 코사니오. 이거 바로 드리블이다! 시였어! 다다다다다! 아!
그냥 내일 부산님 들어가니까 난 잘해라.
나 드리블 잘 알려줄게.
까불지 말고, 까불지 말고, 까불지 말고.
나 드리블 좀 알려줄게. 우리 드리블 잘 못하니까.
뭐래. 나 배우처럼 시달만 하지. 근데 드리블 못해.
오, 이쪽인가?
스타도 잘 못해, 나는.
이쪽이군요. 계속 마셔! 오!
<laughs> 진짜 망치기.
아, 나 졌어, 이거 내가 졌어, 내가 졌어. 나 졌어, 이러면 또 빨잖아.
빨리 없어지, 빨리 태어나, 저거. <laughs>
No, no.
엄청 빨리 태어났는데?
받으마요!
엄청 빨리 태어났는데?
아, 봐주지 말고 샷으로 죽일걸.
30명 시청 중.
내가 일부러 안 좋은 샷건 썼으니까 이제 좀 좋은 샷건 써볼까?
샷건? 뻥 뭐야, 그거? 나왔어. 와, 이게 이상해. 나오면 들어올 거니까. 야, 잠깐만. 야.
왜?
이거 누르고 있어. 아, 해라, 일단.
나 이 사람 무빙을 피해보나, 무빙 피해보나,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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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I love the movie, movie. I love the movie, movie.
무비?
이거 봐봐. 아주 안 좋은 것처럼 보이잖아. 자, 소리가 형, 이거 껴봐, 한번. 해서 껴봐.
싫어.
봐봐.
써봐. 한 번 다시. 다시. <laughs> 좋은데?
어?
레밍턴 같은 찰진 소리는 좋은 거냐? 어? 레밍턴 같은 소리는 좋은 거야?
램선?
어.
램선이, 나, 그것도 좋아 보여.
슈퍼드래곤 라이프가 그런 거는.
아, 그거는 그냥 드래곤이야.
그니까 그런 소리는 좋은 거냐고.
몰라, 그거. 뭐야. 나 왜 이렇게 저여자 빨리 태어나냐.
사람 얼굴에 아무것도 안 끼신 것 같은데? 사람 얼굴에 아무것도 안 끼잖아.
근데, 그런 거 없어.
그니까 빨리 태어나지. 어?
나 지겠다, 이거.
성현이 형을 보는데?
성현 이 형이다.
이성현이니, 성현이야.
오케이! 기다려야지.
저 유튜브 닉네임 부르면 반말하는 거야.
기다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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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야지.
빨리 늑팡하지 말래.
빠싸! 오! 오! 잠깐!
아!
와! 오! 그래서
<laughs>
세세서 <laughs> 형의
슈알 MC 안 좋대. 봐봐.
슈알 MC라니? 슈알
슈알팩. 봐봐, 슈알팩 안 좋다는 사람 나왔잖아. 특별히 축구에서 만나면 인사한대. <laughs> 나는 이제 못 만날 텐데.
우리.